자, 이제 2023년 4월 교육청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적분 문제인데 우선 기본적인 공식들을 암기하고 난 다음에 문제에 적용시킬 수 있도록 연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자, 먼저 볼게. 3차 함수랑 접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 그걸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는 이거지. 자, 이렇게 3차 함수가 그려져 있다 칩시다. 자, 여기에 접선이 이렇게 쓱 하고 지나가고 있고요. 만나는 교점, 여기 있는 좌표를 알파, 여기 있는 좌표 베타. 결국 베타 콤마 F 베타의 접선을 그은 거야. 그러면 여기를 알파라 두고 여기를 베타라 두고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한다면 여기서 만들어지는 우리가 지금 이제 넓이, 요놈은요 12분의 1 적고요. 자, 그 다음 절대값 A 적고 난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이다. 이거 쓰면은 그냥 바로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넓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2차 함수랑 직선이 있겠지, 그치? 자, 이것도 한번 그려보자. 자, 요렇게 생긴 2차 함수가 있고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두 점에서 또 만난 거야. 자, 요놈 딱 만나가지고 알파점, 베타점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역시나 얘도 최고차항 계수를 A라 두면 여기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한다 치면 자, 6분의 1에다가 절대값 A. 자, 그 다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다. 이거는 우리가 지금 이제 암기하면서 문제에서 쓸 수 있도록 연습이 돼 있어야 되고 그래프 모양을 잘 보면서 적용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괜찮죠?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볼게. 자, 문제를 한번 찬찬히 읽어봅시다. 3차 함수 fx가 주어져 있죠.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가 되는 2차 함수 gx가 지금 이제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 점 A, 얘가 지금 누구야? 0, a라고 주어져 있네. 아, 요 점이 0,1이야. 괜찮죠? 자, 그 다음 B점이 지금 이제 K, FK라고 주어져 있고 이때 B에서의 뭘 그려냈다? 접선을 살짝 그려봤습니다. 이때 이 접선이 A점을 지나간다 얘기했죠. 자, 그래서 봐. Fx랑 AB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S1. 이게 바로 뭘 쓰는 거야? 여기에 있는 요 공식을 쓰자는 얘기야. 자, 그 다음요. GX랑 지금 이제 직선 AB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S2라고 하자. 얘가 지금 바로 뭐야? 여기에 있는 요 공식을 쓰자는 얘기입니다. 괜찮죠? 이때 S1과 S2가 똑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0부터 K까지 GX를 적분하시오. 이렇게 지금 나와있죠. 그럼 당연히 적분 구간도 찾아야 되고 혹시 식을 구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것도 고민해봐야 돼. 자, 그러면 먼저 이거지. K, FK에서 접선을 딱 그려보니까 0,1을 지난다. 그럼 난 뭘 구할 수 있을까? 당연히 K값을 구해낼 수 있는 여지가 생길 겁니다. 자, 그래서요. 제일 먼저 첫 번째 B점이 지금 누구냐면 자, K, 자, 그 다음 봐봐. 여기다가 K를 집어넣게 되면 자, K의 세제곱 마이너스 6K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8K 플러스 1이죠.
자, 여기서 내가 지금 뭘 그리는 거야? 접선을 그려보는 겁니다. 이 접선이 지금 이제 뭘 지나갈 거야? 0,1을 지나간다. 그러면 얘를 뭐 해준다? 대입해준다. 이렇게 해주면 아마 K값을 구해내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자, 먼저 우리가 지금 이제 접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f'x를 구해주면, 자, 얘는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자, 플러스 8 될 거고, 여기다가 k를 집어넣으면 되지. 자, f'k는 3k 제곱이라고 적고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12k 플러스 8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이제 접선의 기울기를 만들었어. 이걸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봅시다. 자, 요놈을 가지고 접선을 만들어주면 y는 이렇게 적어주고요. 접선의 기울기는 3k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8 될 거고, x는 k를 지나가고요. y는 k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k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1을 지나갈 거야. 이렇게 적어주면 접선의 방정식도 만들어준 거야. 그러면 얘를 좀 전개할까요? 자, y는 다시 적고요. 자, 요놈은 3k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8에다가 x 곱해주고, 그 다음 마이너스 3k 세제곱 마이너스 2k 세제곱 플러스 12k 제곱 플러스 6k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8k 사라지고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적어준 겁니다. 그러면 요놈이 지금 이제 뭘 지나갈 거야? 당연히 0,1을 지나갈 거야. 그러면 x에 0 집어넣어 버리면 결국에 누가 마이너스 2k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6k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이 뭐가 나와주면 돼? 1 나와주면 되겠지. 전부 다 넘겨줘서 2k 제곱 묶어주면, 자, 2k 제곱 묶어주면요, k-3이 남고 요 값이 지금 0이 될 거니까 k 값은 0 또는 k 값은 3이 나오는데 어차피 k는 0 값이 아니지. 0,1을 지난다고 얘기했으니까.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래서 k 값은 뭐가 될 거다? 3이 될 거다. 여기에 있는 요 점의 좌표가 3이 된다는 뜻이야. 괜찮니? 여기까지. 그래서 접선까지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 k에다가 3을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접선, 직선 AB가 되겠지. 얘가 지금 뭐가 된다? 직선 AB다 라고 적어주고요. 3을 집어넣게 되면, 자, 얘가 지금 이제 27 마이너스 36 플러스 8 될 거니까 마이너스 1이네요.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다 해서 우리가 접선을 만들어 준 거야. 이제 뭘 구해볼까? 그래, S1과 S2가 똑같다고 얘기했으니까 이 넓이를 구하면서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봅시다. 자, 한번 해볼게. 잘 봐봐. 자, 먼저 우리가 지금 이제 세 번째죠. 자, 세 번째 지나가서 S1을 구할게요. S1은 integral 0부터 3까지야. K값을 3이라고 구해놨으니까. 그런데 얘는 누가 더 위에 있지? fx가 위에 있네. 그럼 얘는 fx에다가 내가 뭘 빼는 거야? 접선을 빼는 거야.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빼서 내가 적분하면 얘가 바로 뭐가 나온다? S1이 나옵니다. 그런데 요놈 우리가 공식을 암기했거든. 자, 결국 얘는요. 12분의 1 적고요. 최고차항 계수는 1이지, 그치? 곱하기 그 다음 3에다가 0을 빼서 4제곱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바로 S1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12분의 81 될 거고요. 3으로 나눠주면 4분의 27이야 라고 우리가 만들어 버릴 수 있겠지. 됐어. 얘가 바로 뭐야? S1이야. 그럼 S1과 S2가 똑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S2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S2는 얘는요. 똑같이 0부터 3까지지. 그런데 얘는 누가 더 위에 있어? 직선 AB가 위에 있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x 더하기 1에다가 fx를 gx죠. gx를 빼고 난 다음에 뭐 해주는 거야? 적분시켜주는 겁니다. 이 값도 지금 뭐가 나올 거야? 4분의 27이라고 나올 거야. 그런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0부터 3까지 누구를 적분시키는 거? 그래, gx를 적분시키는 것만 필요한 거니까 요 놈들을 구분시켜서 우리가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봐. 요 놈을 지금 나눠주면 integral 0부터 3까지 마이너스 x 더하기 1에다가 dx, 그 다음 빼기 있고요. integral 0부터 3까지 gx에다가 dx가 있고요. 이 값이 얼마구나? 4분의 27이구나. 이렇게 바로 만들어집니다. 이제 얘를 가지고 넘겨주면서 계산하면 끝나겠네. 아, 그럼 바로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여기에 있는 요 놈을 이쪽으로 넘길 거고 얘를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계산해 줍니다. 그러면 integral 0부터 3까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다가 dx, 그 다음 마이너스 4분의 27. 요 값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integral 0부터 3까지 gx, 얘를 적분한 거랑 똑같아지는 거 맞지? 그럼 끝났네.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만 살짝 계산해 주면 되겠다. 자, 얘를 적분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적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의 x의 제곱 플러스 x에다가 0과 3을 때려 넣는 거죠. 그럼 얘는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분의 9에다가 플러스 3 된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얘는요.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27이고 얘는 마이너스 4분의 33이 만들어졌으니까 요 값도 얼마가 될 거다? 마이너스 4분의 33이구나. 이렇게 정답이 나와버리네. 정답 몇 번이구나? 2번이구나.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적분 공식들은 우선 암기를 해줘야 돼. 그리고 그림을 보면서 어떤 공식을 쓸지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돼. 그래서 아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 공식을 쓰는 게 적분 어차피 계산이기 때문에 효율성을 추구하는데 좀 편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공식 암기하고요. 그림을 보면서 어떤 공식을 쓸 수 있을까? 이것도 좀 고민하면서 연습해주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